험한 세상에서 쓰러져간 사람들의 상징 엉겅퀴. 김민철. 험한 세상에서 쓰러져간 사람들의 상징 엉겅퀴. 임철우 아버지의 땅. 해마다 머리맡에 무성한 쑥부쟁이와 엉겅퀴 꽃을 지천으로 피워내며 이제 아버지는 어느 버려진 밭고랑, 어느 엉달진 산기슭에 무덤도 모비도 없이 홀로 잠들어 있을 것인가. 엉겅퀴는 진한 자주색 꽃송이에다 잎에 가시를 잔뜩 단 모습이 자못 위용이 있다. 이름부터 억센 느낌을 주는 꽃이다. 꽃에 함부로 다가가면 가시에 찔릴 수가 있다. 그러나 가시를 피해 잎을 만져보면 놀라울 만큼 부드러운 것이 엉겅퀴이기도 하다. 엉겅퀴는 마을 주변 야산이나 밭두렁은 물론 공원에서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다. 또 공터가 생기면 망초, 명아주와 같은 잡초와 함께 어김없이 나타나는 식물이기도 하다. 가시가 달린 억센 이미지에다 짓밟히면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민중의 삶을 떠올리게 하는 꽃이다. 그래서 우리 문학 작품에서도 흔히 만날 수 있는 꽃이다. 육이오의 상처와 그 치유 과정을 다룬 임철우의 단편 아버지의 땅을 읽다가 엉겅퀴를 발견했다. 주인공 이병장은 소대원들과 함께 야전훈련 중 진지를 파다 유골 한 구를 발견했다. 그 자리는 말라붙은 이파리들을 달고 키가 자란 쑥대며 엉겅퀴 같은 억세고 질긴 풀들이 서로 완강히 얽혀있는 유난히 잡초가 무성한 곳이었다. 시체의 몸통은 피비선, 군용 유선 전화줄로 묶인 채였다. 주인공은 인근 마을에 가서 한 노인에게 이 같은 사실을 알린다. 현장에 도착한 노인은 육이오가 끝날 무렵 이곳은 지리산에서 금강산으로 이어지는 태백산맥 동줄기에 있는 지형적인 특색 때문에 빨치산들이 많이 지나갔고 그러다 보니 국군도 대응하면서 이름 모르는 시신이 많이 묻혔다고 말한다. 그러면서 노인은 뼛조각을 정성스럽게 수습한다. 소대원들이 빨갱이 시체인지 아닌지를 따지자 노인은 이렇게 죽어 누운 다음에까지 이쪽이니 저쪽이니 하고 그런 걸 굳이 따져서 뭘 하자는 말이요 라고 나무란다. 노인은 시체를 감싸고 있는 철살줄을 풀어 푸른 하늘을 향해 던져버린다. 작가는 철살줄을 억압, 특히 이념에 의한 억압의 상징으로 삼았을 것이다.
이런 장면을 보면서 주인공은 육이오 때 행방불명된 아버지를 떠올린다. 주인공은 중학생이 되고서 아버지에 대한 비밀을 들었다. 아버지는 육이오 때 좌익으로 활동하다 산죽이를 타고 월북을 시도한 것이다. 그 후 주인공은 가정의 비극을 남겨준 아버지를 증오하면서 성장했다. 첫 휴가를 갔을 때 어머니는 오늘이 하필 아버지의 생일이라며 미역국을 내놓았다. 주인공은 죽은 사람을 기다릴 필요도 없다고 화를 냈고 어머니는 그의 말에 섭섭해했다. 어머니는 북쪽에서 철새가 날아오면 하늘을 한참 바라보며 새들도 때가 되면 고향으로 돌아올 줄 아는 법이요 라고 중얼거리곤 했다. 어머니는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버려진 땅이면 어디서나 자라는 잡초. 노인은 유해를 정돈해 다시 묻고 불쌍한 영혼 하나를 편히 잠들게 한 것에 만족해한다. 그리고 노인과 소대원들은 엄복을 했다. 주인공은 다시 아버지를 떠올린다. 술이 가득 차오른 반합 뚜껑을 나는 두 손으로 받쳐들었다. 저만치 웬 사내가 서 있었다. 가슴과 팔목에 철사줄을 동여맨 채 사내는 이쪽을 응시하며 구부정하게 서 있었다. 캥하니 열려있는 그 사내의 눈은 잔뜩 겁에 질려있는 채로였다. 엥, 총성이 울렸고 그는 허물어지듯 앞으로 꼬꾸라지고 있었다. 불현듯 시야가 뿌옇게 흐려왔다. 아, 아, 아버지는 지금 어디에 쓰러져 누워 있을 것인가. 해마다 머리맡에 무성한 쑥부쟁이와 엉겅퀴 꽃을 지천으로 피워내며 이제 아버지는 어느 버려진 밭고랑 어느 엉달진 산기슭에 무덤도 묘비도 없이 홀로 잠들어 있을 것인가. 반합 뚜껑에 술이 쫄쫄 흘러떨어지고 있었다. 이처럼 이 소설에서 엉겅퀴는 버려진 땅에서 자라는 잡초의 하나로 나오고 있다. 아버지가 어느 버려진 땅에 잠들어 있다면 그곳에 해마다 엉겅퀴 꽃이 피어난다면 엉겅퀴 꽃은 역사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쓰러져간 아버지의 험한 삶을 상징으로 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다. 우리 소설에 엉겅퀴 꽃이 나오는 작품은 많다. 제목만 보더라도 박경리 소설 나비와 엉겅퀴, 윤후명의 소설 엉겅퀴 꽃이 있다. 아버지의 땅과 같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나온 송기원의 소설 다시 월문리에서에도 엉겅퀴가 나오고 있다. 주인공이 시국 사건으로 감옥에 있는 동안 자살로 생을 마감한 어머니가 살던 집에 출소 후 들어가는 장면이다. 나는 삐그덕이며 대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었다. 이놈아.
또한 나는 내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후려치는 어머니의 마디진 두 손의 감촉을 느꼈다. 비틀거리며 대문에 기대서 나를 감정과도 같은 전율이 꿰뚫고 있었다. 나는 그렇게 대문에 기댄 채 이를 악물고 앞마당이며 안채를 노려보았다. 앞마당은 물론 토방에 이르기까지 내 키를 웃도는 망초꽃이며 엉겅퀴, 쑥부쟁이 따위 잡초들의 시든 대궁이가 건들거리고 있었고 바로 어머니가 기거하던 안채는 방문이 떨어져 나가 마루 위에 나둥글며 찢어진 창호지를 너풀대고 있었다. 험한 시대를 산 어머니의 상징. 송기원 작가는 천구백팔십 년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투옥되어 있던 중 천구백팔십일 년 여름 실제로 어머니상을 당했다. 월문리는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있는 실제 지명이다. 이 소설에서도 엉겅퀴는 망초 등 다른 잡초와 함께 폐허가 된 집 마당을 보여주고 있다. 아버지의 땅 엉겅퀴가 아버지의 험한 삶을 상징한다면 다시 월문리에서 엉겅퀴는 험한 시대를 산 어머니의 중음신, 사람이 죽은 뒤 다음의 생을 받을 때까지 사십구 일 동안 지니고 있는 몸이라 할 수 있을 것 같다. 천구백팔십 년대 대학에 다닐 때 잠시 풍물패에서 장구 등 풍물을 배운 적이 있다. 그곳 상세를 맡은 선배는 북을 치면서 엉겅퀴야 엉겅퀴야 철은 평야 엉겅퀴야 난리통에 서방이 있고 홀로 사는 엉겅퀴야로 시작하는 창작 민요를 아주 구성지게 부르곤 했다. 그래서 나는 엉겅퀴 꽃을 보면 항상 그 민요 가락부터 떠오른다. 그러고 보니 내가 대학을 다닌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소설에서도 노래에서도 엉겅퀴가 참 많이 등장했던 것 같다. 천구백팔십 년대가 민주화 운동 시대이자 이념의 시대였고 앞에서도 말했듯이 엉겅퀴가 민중의 삶을 떠올리게 하는 꽃이기 때문이다. 소설 아버지의 땅 제목은 아버지 시대로부터 물려받은 비극적인 분단 상황을 상징할 것이다. 임철우 소설답게 잘 짜인 구도에 서정적인 글로 글과 문체도 좋았다. 분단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현실을 보여주면서 그것과 화해를 시도하는 전형적인 분단 문학의 구조를 갖고 있다. 임철우 천구백오십사 년생은 분단체제와 광주민주화운동을 주로 다룬 작가다. 전남 완도 출신으로 전남대 영문과와 서강대 대학원 영문과를 졸업했다. 천구백팔십이 년 서울신문 신춘문예에 개도둑으로 등단한 후 광주민주화운동 이후의 고통 어린 삶을 다룬 그리운 남쪽, 작은 섬에 몰아닥쳤던 전쟁과 분단의 소용돌이를 그린 그 섬에 가고 싶다, 사평역 등의 작품을 출간했다.
그 섬에 가고 싶다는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로도 만들어졌다. 사백령은 작가가 곽재구의 시 사백령의 예스를 읽고 시를 토대로 쓴 소설이다. 아버지의 땅으로 한국창작문학상 천구백팔십오 년 중편, 붉은 방으로 이상문학상 천구백팔십팔 년을 받았다. 현재 한시대, 한신대 문예창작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다. 엉겅퀴, 지느러미 엉겅퀴, 큰 엉겅퀴, 고려 엉겅퀴, 산비장이, 뻐국새. 상처에 피를 엉기게 하는 풀. 엉겅퀴는 유월, 팔월에 진한 자주색 꽃이 피고 가지와 줄기 끝에서 꽃송이가 하늘을 향해 달린다. 꽃송이는 작은 꽃들이 모여 지름이 삼에서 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꽃차례를 이룬다. 긴 잎은 깊게 갈라지고 가시나물이라는 별칭을 가질 정도로 잎 끝과 가장자리에 삐쭉삐쭉 가시가 있다. 다 자라면 일 미터 넘게까지 크는 여러 해살이 식물이다. 줄기와 잎 등 전체적으로 거미줄 같은 털이 있다. 가을에 맺는 열매는 민들레 씨앗처럼 부풀어 하얀 솜털을 달고 바람에 날아간다. 엉겅퀴라는 이름은 엉겅퀴의 잎과 줄기를 찢어서 상처난 곳에 붙이면 피가 엉긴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엉겅퀴는 비슷비슷하게 생긴 친구들이 많다. 일단 지느러미 엉겅퀴는 줄기에 미역줄기 같은 지느러미가 달려있어서 쉽게 구분할 수 있다. 큰 엉겅퀴도 이름 그대로 키가 일, 이 미터로 크고 꽃송이가 고개를 숙인 채 피는 것으로 구분돼, 구분할 수 있다. 고려 엉겅퀴는 잎이 달걀 모양으로 다른 엉겅퀴에 비해 잎이 좀 넓고 갈라지지 않는다. 그래도 가장자리에는 가시 같은 톱니가 있다. 강원도에서는 나물로 먹는 곤드레 나물의 본래 이름이 바로 고려 엉겅퀴다. 곤드레 밥은 고려 엉겅퀴의 어린 잎으로 만든 음식이다. 산비장이와 뻐국채도 엉겅퀴와 비슷한 시기에 피어 구분을 어렵게 하고 있다. 칠월에서 시월에 산에서 피는 산비장이는 엉겅퀴와 비슷한 꽃이 피고 잎도 갈라지지만 잎에 가시가 없다. 꽃이 산을 지키는 비장, 조선의 하급 문관과 닮았다고 비-, 붙여진 이름이다. 유월에서 팔월에 피는 뻐국채는 잎이 엉겅퀴를 닮았으나 더 크고 가시가 없다. 뻐국채도 엉겅퀴 비슷한 꽃이 피지만 꽃송이가 지름 육에서 구 센티미터로 크고 원줄기 끝에 하나의 꽃 한 꽃송이만 달리는 것으로 구분할 수 있다. 엉겅퀴는 스코틀랜드 국화이기도 하다. 스코틀랜드의 전설적인 영웅 윌리엄 윌리스의 일생을 그린 영화 브레이브 하트, 멜 깁슨 감독 주연 초반의 주인공에게 엉겅퀴 꽃을 선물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은 이 때문이다.